어? 아, 제린이도 아프대. 나 연락이 왔었는데 저 토하고 있대. <laughs>
왜 다들 여기서 이러면 아픈 거지 도대체?
제린이?
아니 다들.
제린이 저기 술 처먹고 아픈 건데? 아니, 술 많이 먹으면 불면증이 있대.
아 진짜?
근데 어제 영양제를 갖고 왔는데 못 줬어. 저, 저, 저거 줘야 돼.
넥타이 몇 좋아? 이렇게? 다시
이렇게 하면 돼. 이렇게 손.
아,
야, 너는, 너는 원래부터 아팠던 애잖아.
손 이렇게 해야 돼.
좋아졌잖아.
손 이렇게 해야 돼.
필요 없구나.
너 여의도야 지금?
나 이렇게 해야 돼. 어. 유튜브로 보고 해.
있으면 대충 대충 따라야지.
우리 손님이 늦게 차겠다.
아니
아니
한 열 시나 돼야 오겠는데? 열한 시?
불 꺼졌는지 몰라. 나 전쟁 난 줄 알았다.
어, 아이패드는 아니고.
치! 오늘 일하니?
내 팔 왜 이렇게 안 해?
Hey!
내가 뭐 할게.
Hey!
내 팔 왜 이렇게 안 해?
Hey! Hey!
내 팔 왜 이렇게 안 해?
내가 해볼게.
Hey! Hey! 뭐해? 너 영등포 어디다? 왜 무서워요? 여러분 빨리 오래 오래 오래!
넌 내 팔 왠지 알아?
밖에서 막 소리 지르.
난 정당해 볼 일이 없어.
나도 없어.
뭐 열 시에 내 자리 예약 있거든?
내 자리?
네 명, 아, 내, 내 자리가 아니라 네 명. 내가 아직 한국어를 잘 못해서.
그것도 내 자리긴 하지.
언니가 한국 온 지 얼마나 됐지?
칠 년 됐죠? 너무 어려워요, 한국말. 같은 단어인데 뜻이 너무 많아요.
빠빠. 수아나 저기 조명 스위치 좀 올려줘. 아, 가빈 오늘 귀엽네. 야, 진짜 아직도 나 이게 붉은 게 안 가르면 팔찌가 안 맞아, 씨. 팔찌를 찾는데 수갑 찬 거 같아, 수갑. <laughs> 그만 조이세요! <laughs> 소다파. 어? 뿌뿌, Hi.
여기 있어.
Hi.
그냥
가빈 친구인가 보다.
아,
낯설구나. 어? 이쁘게 생겼다.
아, 감사합니다.
불꽃놀이 보고 왔어?
네?
불꽃놀이 보고 왔어?
아, 아니요, 아니요. 저 친구랑 그냥 명동에서 놀다가
진짜? 아, 진짜? 여기서 불, 여기서 불꽃놀이 할까?
<laughs> 불꽃놀이.
<laughs> 가게를 태우는 거지.
의자는 다시 있고.
<laughs> 어, 뻥뻥뻥.
애들 좀 이따 온다.
언제 온대? 언제 올지 모르겠는데.
그러니까. 뭐, 이
술이라도 먹고 있거든.
술? 아, 근데 난 안 마셔도 괜찮아.
술
화낸다고? 아니, 근데, 안 돼. 나 지는 거 싫어.
뱅이 어제 몇 시에 들어갔어?
조금 괜찮아. 어? 조금 괜찮아. 소주 맥주.
어, 나 근데 진짜 괜찮아.
하나만
빵빵빵.
결정? 아직 안 먹어?
아홉 시 열 시는 돼야 돼.
잠깐 조명 테스트 좀 하겠습니다.
어, 핸드폰 충전하.
아이폰이야?
응, 응. 지금 칠판에 충전.
잘한대? 넌 거북이니? 난 목이 없는 사람이야. 자라가 있으면 옆에 토끼가 있어야 되는데.
어, 땡겨, 땡겨. 내일 여수.
영호, 최영호?
애들 많이 왔나?
너도 참 단점만 보는 사람이구나.
아니, 못, 못 논대.
하필.
다른 애가 있어가지고.
어, 씨발, 네가 손님이야.
나, 나도 있는, 나도 약간, 약간, 괜찮은
아니다, 담배 끊을 거야.
응, 알아.
사람이랑 같은 공간에 있는 것 같아서.
너무 바꿨어.
또 애들도 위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발로 너무 늦었다.
그래, 너 이거를 항상 손에 들고 다니더만. 하나 손에 들고 다니더만.
아니, 나는 차를 몰라. 나 여기서 불러주겠지?
이런 거니까.
<laughs>
여기가 비싸잖아요.
차차 타고 브이로그 다빈이는?
아니야, 그 움직일 땐 놔두고 다녀야 돼.
다, 다,
나는 뭐 전차차야.
붙여서 컨디션 좋겠다.
같이 가자.
여섯 시 퇴근.
<laughs> 같이 가자.
붙여서 컨디션 좋겠다. 야, 오늘 보고,
여기 난방 안 바뀌어가지고.
사람들도 오고 하면은
오늘 보고 깜짝 놀랐다. 씨발, 사 일, 씨, 이 새끼 양아치네, 이거 진짜, 씨.
지금 소련산이랑 있는 거니까.
내가 그냥 믿고서 확인 안 했거든. 그, 저 애들, 저거 뭐야, 시월 일일부터 설날 내려가는 거 딱 조사 좀 해봐.
오늘 협상해. 응, 그거, 그거까지 체크해야 돼.
나 저기, 이벤트랑 그거 좀 해야 돼.
혼자 있으면 소주고 할 수도 있어. 너가 처음이면 굳이 안 만져도.
어차피 다음 주부터 설날 연휴.
응, 그러니까 시월, 시월 일일부터 할걸?
생각보다 잘합니다. 아, 뭐, 다빈이 보고.
오늘 아마 호렌
뭐 진짜? 좋다.
아, 삼 일부터구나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이구나.
적당히 일주일에 한 번만 해.
<laughs> 삼 일부터, 삼 일부터 십이 일까지 설날 내려가고 빠져야 되는 것도 알아.
콩, 콩도는 매일.
다 모이는 날도 우리 송편, 송편 빚자.
괜찮아.
소수, 그, 나, 한 세 개씩만. 도란도란 모여서. 수현아 재밌겠지? 우리 송편 만들자.
송편?
그냥, 어?
만들 줄 알아? 만들 줄 알아?
밀가루 사가지고 그냥 저 대충 해가지고 그냥 찌면 되지. 아니, 많이 말고, 그냥, 뭐야, 이렇게 얘기하면서 출근 한 시간 전에만 하면 될걸?
그거 잘 만들어야지 이쁜 아이 날 수 있어.
난자가 없는데?
어? 할 때, 할 때까지 하면은
<laughs> 예쁘게 만들면 난자 생기는 거 아니야?
그럴 수 있어. 간절히 바라면.
일단 고자가 먼저 되겠지.
열심히 해라 가라. 난 네가 짠하다 자식아. 어, 이런 애들 보면 불쌍해 죽겠어.
나 확실히 빵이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. 혼자서 먹을 수 있어.
열 시에 갔다고? 내가 아홉 시쯤 온 것 같은데?
옛날에 이거 없었거든.
어, 진짜?
대단하다.
씨발 저기서 혼자 먹고 그랬어. 사람들 막 다 같이 먹고 있는데 혼자서.
오늘의 나, 오늘의 나.
그만.
그만하자.
그만하게. 빵빵이 애들 안 오나?
아,
꼬다기는 못 온대. 연락해봤지. <laughs>
늦
빵빵이가 아까 글 올렸던데. 지옥으로 가자.
나 그게 존나 웃겨가지고.
삼십 분 정도만 하고 꺼야지. 다들 불꽃놀이 보러 갔겠지?
음, 그거 올라와.
그만하자, 왔으니까.
근데 내 기준에서 잘생긴 사람 되게 많아.
어, 진짜.
영상을 틀어줄까?
개웃기네, 빵빵이.
봤어. <laughs> 지구라 하자. 오늘 사람들 좀 몰려서 와?
몰라. 몰려서 온다기보다는 한, 한 팀 오면은 거의 한 테이블 차고 테이블 몇 개 없어.
어,
우리도 많아. 금방 찰 거야. 열 시, 어제 아홉 시나?
<laughs> 그래도 홀이니까 그래도 편하겠다.
아홉 시 반 넘었나? 그걸 약간 막 시끄럽고 이러면은 시끄럽고 바쁘면은 의사소통이 안 돼.
나가겠다. 그래도 난 제일 편한 애가 있으니까.
놀러 왔다가 술 마셔가지고. 근데 맛있긴 했어, 양고가.
음, 막, 그러게, 그치.
맛있긴 해.
팁도 받고, 돈도 받고.
돈 받고. 근데 한 번에 훅 갔어. 한 번 들어가다 나올 때마다 취해가지고.
진짜? 어제 그러면은 유에이
위에 있다가 누구더라? 선호랑 저광이랑
응,
춘향 누나랑 아는 분 한 명, 그다음에 저광이 아는 형 한 명.
엄청 많네.
어차피 나도 온다고 해서 준비하고 있었는데 아파가지고.
내가 없어? 오늘 오려나? 오늘도 아파서
바쁘긴 하고 늦게 끝나서 못 가고 갈 데가 많아.
그냥 와서
근데 애들 와도 혼자 와도 자리가 있으나 모르겠는데 애들 개 많다.
많아?
애들 개 많아.
아, 맞아. 근데 유행은
가장 그때도 테이블 세 개는 잡아줘.
와, 진짜 많이 먹는다. 그치, 막 열 몇 명 오고.
누가 맨날 이번 주에 스페이스 들어갈 때마다 사람들한테 오세요.
아, 오세요, 오세요.
오세요.
홍보하다 갑자기.
뭐 있어? 이러면 그건 아닌데.
그건 아니네, 그냥 오세요.
누구 와? 이러니까 하도 많이 해서
이거 마시고 싶으면 마셔.
이거를
이 자식.
<laughs>
<laughs> 마시고 싶긴 하다.
이거를
벌써 마시.
초콜릿.
인정.
나는 원래 막 술을 엄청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 그냥 마실 사람이 있으면 마시고.
뭐 술은 시켜야 뭘, 술 안 먹으면 뭐 할 거야?
응.
이러고
아, 그치.
명동 가서 뭐 했어?
오늘 예쁜 카페 백화점 가서, 근데 백화점을 이러고 가가지고.
아, 뭐 괜찮다.
근데 지금, 아니, 명동은 다 약간 캐주얼하게 입는 사람이 많아.
나 진짜 좋다.
<laughs> 나 혼자 이러고 있는 거야.
어디였더라? 압구정인가? 저기 쪽 갔더니 씨발 그냥 여자들이 다 헐벗고 다녀.
나의 계정은 무엇일까?
원래 거기 부자들이 많아.
이거 어떻게 보는 거지?
몸매 다 좋고 막 등을 다 깠어.
막 조금 맞는 애들이 그런 데 가면
별로 안 힘들어.
이거를
와봤지, 두 번? 항상 그때는 뉴욕 갔다가 이거 빨리 끝나면 빨리 끝나면 오고 그런 항상 자리가 없었지.
이거는 사양치.
시설 같은 거는 여기가 좀 깔끔한 것 같아.
어, 많이 봐. 그나마 최근 열기도 했고
어, 좀 바뀌었, 바뀌었어.
많이 자리가 좀 어제 옆집 자리에서 일곱 명 앉았어.
내가 봤을 때. 어, 어, 여기를?
아, 여기.
아니, 일곱 명이 앉을 수 있는 자리. 의자 네 개 두고.
안녕하십니까?
뒤에 뒤에 미인이 보인다고? 사랑! 아, 우리 다빈이 예쁘지.
아, 전부 다 불꽃놀이 보고 그런 거 아니야?
불꽃놀이야. 우리도 불꽃놀이 하자. 사랑! 여러분, 저는 잠깐 방송을 끄겠습니다. 어우, 시끄러워. 나도 시끄러워. <laughs> 손님들 와서 방송 끌게요.
와이파이 더 있을 거야.